구월 십육일 하이유에스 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팔월 일일부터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격조 높은 분위기 한강 식당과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제공입니다. 카톡은 사생활에만 쓰세요. 업무용 플랫폼 카카오워크 출시. 카카오가 카카오톡과 닮은 업무용 플랫폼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카카오의 기업형 아이티 플랫폼 전문 자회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종합 업무 플랫폼 카카오워크를 출시한다고 십육일 밝혔습니다. 카카오워크는 카카오톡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를 활용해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는 업무 플랫폼을 표방했습니다. 많은 기업이 자체 메신저, 업무용 그룹웨어 등을 갖추고 있음에도 정작 현장에서는 카카오톡을 비롯한 개인용 메신저가 많이 쓰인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그간 기후변화 대응에 소극적이었던 미국 대표 기업들이 온실가스 저감 정책을 공식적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주요 기업 최고 경영자 씨이오들이 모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려는 광범위한 조치들에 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이 십육일 일본 신임 총리로 선출된 것과 관련해 중국 정부가 환영을 표명했습니다.
미국의 수소전기차 업체 니콜라를 둘러싼 사기 논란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최근 니콜라의 기술이 과장됐는지에 대한 조사에 착수한 데 이어 미 법무부까지 니콜라 사기 논란을 들여다본다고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가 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이끄는 내각이 십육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아베 내각에서 각료를 지낸 가미카와 요코 법무상, 다무라 노리히사 후생노동상, 오코노기 하치로 국가공안위원장, 히라이 타쿠야 디지털상 등은 사실상 같은 자리로 복귀해 스가 총리가 새로 발탁한 인물은 다섯 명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휩쓸고 간 영국 런던에서 탈도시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영국 텔레그래프가 보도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영국의 두 번째 여성 총리였던 테레사 메이 전 총리, 현 보수당 의원을 만났습니다.
중국 간수성 란저우에서 삼천 명 넘는 주민들이 브루셀라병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신 생산 공장의 부주의로 밝혀졌지만 코로나십구에 이은 또 하나의 집단 감염 사태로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반푸틴 야권 운동가 알렉세이 나발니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에게 사실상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일 러시아 국내선 기내에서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던 나발니가 이처럼 상태가 호전된 데 대해 엔와이티는 러시아 야권에 다시 힘을 실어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바흐릴 라하달리아 투자조정청장은 십육 일 인도네시아가 앞으로 배터리 공급, 특히 자동차 분야 배터리 공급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중국과 한국 기업들이 인도네시아 정부와 협의했고 주요 조건 합의서 에이치오에이에 서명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빈곤율이 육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고 가계소득은 반세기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는 십육 일 차기 민주당의 대권 주자로 거론되는 인물들에 대해 솔직하고 냉정한 평가를 해 주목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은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 위국 헌신 군인 본분이라는 안중근 의사의 말을 몸소 실천한 것이라고 해 논란이 된 가운데 매헌 윤봉길 의사의 장손녀인 국민의힘 윤주경 의원이 참담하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이 이천이십이 년 예정돼 있는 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팔 회 지방선거를 동시에 실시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십육 일 스가 요시히데 신임 일본 총리에게 서한을 보내 취임을 축하하고 한일 관계 발전을 위한 양국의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십육 일 군복무 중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서모 씨 병가와 관련해 부대일지와 면담 기록, 복무 기록상 휴가 일수와 기간이 모두 다르다라고 주장하면서 작성자들을 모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적 분노를 불러일으켰던 십이 년 전 조두순 사건 피해자의 부친이 정부는 조두순을 영구 격리하겠다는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십육 일 올여름 발생한 대규모 수해에 대해 수자원공사의 방류량 조정 실패 등 책임론이 제기되는 데 대해 민간 전문가 중심 조사위원회에서 누구든지 귀책 사유가 있으면 걸맞은 책임을 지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뇌물과 성접대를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게 항소심에서 징역 십이 년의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능 시험을 보는 날은 올해 십이월 삼 일입니다. 올해 수능을 앞두고 사실상 마지막 모의평가가 오늘 치러졌습니다.
마스크 관련 업체인 강남구 케이보건산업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일곱 명 증가하는 등 서울에서 하루 새 쉰한 명의 확진자가 증가했습니다.
이른바 평택 편의점 돌진 혐의를 받는 삼십팔 세 여성 A씨가 이 년 전에도 자신의 차량으로 외벽을 들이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가 한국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한 달 만에 낮췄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경기 둔화를 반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획재정부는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오히려 올랐다는 엉뚱한 보도자료는 내놨다.
전망치가 가장 높았던 팔월은 빼고 좋지 않았던 유월 전망치와 비교하면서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두 주째 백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대규모 집단 감염 우려가 있는 일부 단체의 개천절 집회 계획에 강경 대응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경기연구원 경기연이 지역화폐 효과성에 문제를 제기한 한국조세재정연구원 조세연에 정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엘지화학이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분사합니다.
한국 정부가 최근 시행한 부동산 정책이 효과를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정책 시행 과정에서 지적된 문제점에 대해서는 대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십육 일 원화는 사흘 연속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날 칠 개월 만에 천백칠십 원대에 진입한 원달러 환율은 이날도 이 원 구십 전 떨어지며 달러당 천백칠십육 원 십 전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뉴욕 증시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최근 고전한 대형 기술주들도 일제히 오름세를 탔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연준, 페드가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을 통해 장기간 제로 영 금리 유지를 천명한 뒤 처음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가 열린 가운데 연준의 경기 전망 등에 대한 기대가 시장을 밀어올렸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Is the flight fully booked?
Almost, but there are a few open seats left.
I see. Please make sure we are seated together. Last time, our seats were separate, so I had to ask someone to change seats with me.
Okay, I'll give you two adjoining seats.
And can you give me a row with a bassinet?
Let me check the availability of that. Yes, we can do that for you.
비행기가 만석인가요? 거의요. 근데 빈 좌석이 몇 개 남아 있어요. 그렇군요. 저희 둘이 꼭 같이 앉게 해주세요. 지난번에 우리 좌석이 떨어져 있어서 다른 분께 좌석을 바꿔달라고 해야 했거든요. 알겠습니다. 나란한 두 좌석으로 드릴게요. 그리고 아기 침대가 있는 열로 주시겠어요? 가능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Is the flight fully booked?
Almost, but there are a few open seats left.
I see. Please make sure we are seated together. Last time, our seats were separate, so I had to ask someone to change seats with me.
Okay, I'll give you two adjoining seats.
And can you give me a row with a bassinet?
Let me check the availability of that. Yes, we can do that for you.
Is the flight fully booked?
Almost, but there are a few open seats left.
I see. Please make sure we are seated together. Last time, our seats were separate, so I had to ask someone to change seats with me.
Okay, I'll give you two adjoining seats.
And can you give me a row with a bassinet?
Let me check the availability of that. Yes, we can do that for you.
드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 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